아, 내연 자동차가 이제 소프트웨어 영향을 이렇게 많이 받네요. 그리고 또 전자제어 영역이 전기차에서만 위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내연차에서도 확실히 위력을 발휘하는데, 와, 현대의 그 전자제어가 이제 VMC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정말 혁혁한 변화가 있었네. 음, 그래.
이거, 이것만 좀 키워주면. <laughs>
그 야구 선수들이 메이저리그 갔다 오면은 국내 리그에서는 펄펄 날더라.
그렇죠.
<laughs> 어.
아, 큰 무대에서 이 하드코어한 이 경기를 해보면 아무래도 선수 풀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프리미엄 리그에서 놀았는데 K리그에 오면은 대접 받지.
그러니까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가 전기차 시대에 맞춰서 국내에서 국내용이라는 걸 탈피하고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세계 시장을 지금 기술로 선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전기차에서 얻어지는 기술력, 축적되어 있는 데이터라든지 거기에서 생긴 노하우가 내연차에 적용이 되면서 내연차가 진짜 놀랄 만큼 수혜를 많이 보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저렴한 차부터 고급차까지 예전의 현기차가 아닌 게 돼버렸어. 확 바뀐 거야 이제.
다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렇죠.
야,
말하자면 변태, 탈피를 한 거야 이제. 껍질을 벗고 나온 거야. 나비가 돼서 날개, 번데기에서 날개가 펼쳐진 거야.
이게 처음에는 본인들도 몰랐겠지만 이걸 이제 경험한 시점부터는 본인들도 알 거 아니에요, 이제는.
몰랐겠지. 어. 그렇지.
그냥 더 적극적으로 이런 연구에 매진하겠네요.
음. 왜 그렇잖아. 그 영화 보면은 되게 이쁜데 본인이 못생긴 줄 알다가 다 이쁘다 그러면 내가 정말 이뻐?
아, 그렇죠.
뭐 그러면서 그런 대환장 파티 장면이 나오더라.
거기서 이제 꾸미기 시작하면 이제 남자들이 다 홀라당 넘어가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뭐 현대도 발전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독일의 그 축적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한 모터스포츠 내연차에서 완전히 다 따라갔다 보기에는 좀 어렵죠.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변화된 부분이 있기는 하나 이제 이걸 세련되게 고객들이 잘 알아볼 수 있게 고급스럽게 다듬어야 돼.
그렇죠.
아직은 투박해.
네.
그걸 다듬고 일류 브랜드로서 자동차는 누차 얘기하지만 상품성만으로 승부를 하는 게 아니라 reliability가 있어야 돼. 브랜드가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계속 쌓아나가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다라고 느끼게끔 포장도 잘해야 돼요.
그렇죠.
음, 그것도 중요하다고. 본질 이런 것들을 앞으로 좀 잘 잡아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 전기차가 진짜 국산차의 명운을 바꿨다.
그러니까요.
음, 방향을 확 틀었어.
야,
스트림을 확 틀어가지고 이제 우리도 자동차 시대에 뭔가 에헴 하면서 이리 오너라 할 수 있는 야, 진짜 현대자동차가 이렇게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좀 힘을 내니까 외국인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어깨 힘들어가더라.
그렇죠.
<laughs>
아, 이제 대감님 댁이 됐는데.
어, 내가 한 것도 아니고 남들이 노력한 건데, 어, 괜히 그냥 전기차 아이오닉 육, 아이오닉 파이브 엘이 나와 이제.
그렇죠.
그러면서 막 설명해줬거든 얼마 전에.
예.
그랬더니 걔가 unbelievable.
<laughs> 어, 말이 되지.
이게 말이 되니? 어, 말이 되지.
아,
난 그건 약과야. 그 뒤로 계속 있어.
그러니까.
계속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말로는.
이따 해야죠, 일단은, 일단은.
음, 걔는 별거 아니야.
어, 어.
막 그러면서.
그, 그 다음 이제 제네시스 X쿠페 그 컨버터블 컨셉 보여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막, 어, 대한민국 코리아 대단하다. 기분이 좋더라고. 그 예전에는 그렇게 얘기했던 친구가 이탈리아 친구인데, 뭐 페라리, 람보르기니 막, 아이씨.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페라리, 람보르기니에서 구현되는 성능이 한국 돈으로 육만 불대에 구현이 된다.
그쵸. 그렇죠.
이게 상상이 가냐. 거기에 놀래더라고요.
가격으로 얘기해주면 확실히 아는군요.
그렇죠.
믿기지 않을 거예요, 진짜 그 사람은.
어, 그렇죠. 정말로 나오냐 몇 번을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미지 보여주고, 또 서킷 영상 보여주고 하니까, 어, 대단하다. 어, 정말, 야, 훌륭하다. 예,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차피 우리가 짧은 인생 사는 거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건 한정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실 일 등 기업이 몇 개 없어요. 예, 삼성 말고 뭐, 뭐 있나?
네.
근데 이제 자동차에서 하나 나오면 좋잖아.
그렇죠.
예. 자동차와 전자. 아, 이 두 개가 미래 가장 핵심이 되는 산업 아니겠습니까?
미래 먹거리 산업 중에 그래도 최고봉이죠.
그렇죠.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건 오천삼백만 인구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laughs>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기적을 이루어야 돼 우리가.
네.
아,
우리 이미 한강의 기적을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K컬처의 기적도 보여줬고 이제 K 자동차의 기적도 보여줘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의 전기차 업체가 단 하나밖에 없어. 무섭지 그러면. 근데 중국은 구조상 또 문화상 또 국민성상 그게 가능한 나라가 아니야. 어, 절대로 남 잘 되는 꼴 옆에서 가만히 못 봅니다, 그 사람들. 그러니까 먹을거리 있다 그러면 막 뷔페 시장 가서 달려드는 거 봐- 보세요. 예.
예, 이게 제도적으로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그게 가능한 나라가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중국이 워낙 인구도 많고 자원도 많고 하다 보니까 나라 대 나라로 우리나라가 열세 있는 건 맞습니다만 삼성을 이기는 기업이 안 나오듯이 현대 이기는 기업 쉽게 못 나옵니다.
나와도 당분간은
아니 그리고 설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안 나온다고 하고 우리가 최고라고 해야지.
뭐 그렇죠.
구태여 왜 자기를 낮추냐고?
네.
그건 또 뭐 하는 짓이야 그건 또 굳이.
굳이, 굳이 남의 나라 저거를.
어? 그러니까. 그리고 또 국민된 도리로서 왜 자꾸 스스로 깎아내려?
그러니까요. 우리 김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다 돼가고 있는.
그럼요. 대한민국은 문화강국이 될 것이다.
그렇죠.
지금 문화강국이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국민들은 흥을 알고 멋을 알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육 수준이 높아요. 의지도 있고 그리고 또 영민합니다. 부지런해요. 체력도 좋고 눈치도 빠르고 그리고 또 욕심도 많아요. 네, 그래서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G 칠십, 음, 야, 이게 정말 관심이 있었던 게 스팅어에서 그렇게 큰 변화가 일어났듯이 과연 G 칠십에서도 예전 모델과 완벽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사실 이렇게까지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
음.
기대 이상이야 지금.
그러니까요.
분명히 이 베이스에서 나아져봤자 한계가 있을 것이다. 왜 우리가 mechanical 기반에서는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비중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소프트웨어 비중이 아무리 높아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안 될 것이다. 그것도 기존의 전장이 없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전장에서 변화가 되면 그 비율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변화가. 기존의 전장도 이미 어느 정도는 mechanical을 보조하는 역할로 작동을 했으니까 이게 바뀐다고 해서 변화된 폭이 얼마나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경험을 해보니까 와, 이거 생각보다 변화가 크네.
그렇죠. <laughs> 이천십칠 년 차대.
그걸 이제 차대 바꾸고 뭐 powertrain 바꾸고 싹 다 전장 바꾸고 그리고 오티에이서부터 반도체까지 싹 다 바꿔봐.
아.
거기에다가 이런 전자제어 브이엠씨가 들어가봐. 와, 기대된다 진짜. 이 제네시스 G 칠십 전기차는 내 일 등으로 계약한다.
<laughs>
일 호차 받아야지. 안 주기만 해봐 그냥. <laughs> 이건 안 사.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뭐 이제
아, 이미 지브이 칠십 이 점 오가 있어.
그러니까요.
어.
<clears throat> 이미 에스유브이 버전이 있기 때문에.
있어. 칠십을 불가질 순 없어.
그쵸.
어, 지금 현대 내연차의 고급 버전들을 보면 전기차 느낌이 참 많이 나요.
그러니까요.
어, 이거 그랜저에서 느낀 건데 이 차도 그러네.
맞아요.
전기차 느낌이 참 많이 나.
이렇게 전자제어 때문에 점점 전기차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랜저는 그게 정말 극단적이었어요.
이게 브이엠씨로 전환하면서 좀 더 포괄적인 전자제어를 하면서 같이 공용을 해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요.
그리고 전장 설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부분을 많이 바꿨다니까.
그런가 봐요.
야, 그리고 자, 자세 제어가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거 잘 모르겠어 이제는. 그냥 슥 왔다.
네.
밤손님처럼 슥 하고.
이게 어디까지 얘가 개입을 한 건지 아니면 이게 뭐 서스펜션에서 받아준 건지 구분이 안 가.
어. 음. 예전에 현대차는 아, 안녕하세요.
아, 그렇죠.
아, 저 갑니다. 그랬는데.
심지어 그것도 바보 같게 해주고 가요.
어. 아까 인사했잖아 임마. 하지마. 그래도 꼭 해.
네.
아, 인사합니다. 저 왔다 갑니다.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안전을 위해서 티씨에스를 끄겠습니다.
음.
<laughs> 또 베스트랩에서 맨날 그러잖아요.
<laughs> 왜냐면 진짜 레이서들이 예측하고 돌았는데 출력 다 끊어버리면 멘붕이야.
네. 끌어버리니까. 예전에 진짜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 말이 맞아요. 서킷이나 이런 데서는 안전을 위해서 꺼야 돼.
네. 특, 근데 요새는 안 꺼도 어느 정도 돌아 나가줘요.
랩 타임에 많이 영향 안 주겠는데?
많이 영향을 안 주더라고요.
어.
벨로스터 N 디씨티 팔 단.
벨로스터 N서부터 디씨티부터는 레이서보다 더 빨라.
네. 그러니까요.
<laughs> 더 빨라.
그러니까 그냥 얘 N 그 모드 놓고 shift나 이런 거 하나도 안 건드리고 달렸는데 랩 타임 차이가 영 점 오 초 차이도 안 났어요.
이제 그거 할 필요 없다니까. 그냥 디씨티 달고 그러면 돼. 알아서 다 해줘. 이, 이거 뭐하라 해 이거. 그러니까 이제 얘는 얘한테 맡기고 요거만 하면 돼.
그러니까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heel and toe도 안 하지. 이제 이거, 이거 발 안 비트, 발 많이 비틀다 보면 이제 레이스 도중에 지나.
그죠. 맞아요.
근데 이거 안 해도 돼 이제. 요즘 전자장비들이 많이 똑똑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장비가 사람을 대신하는 시대가 이제 오고 있어요. 음. 데이터가 자꾸 축적이 되다 보니까 그 데이터로 인해서 이제 이게 알고리즘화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자동 기능들이 입혀지고 있네요. 그래요. 뭐 내연차 좋아하고 작은 차 좋아하고, 그래도 얘가 이제 삼 시리즈보다 싸잖아요.
그렇죠.
음, 삼사공보다는 근데 못한데 그래도 얘가 오천만 원대잖아.
네.
아, 그러니까 삼삼공보다도 싸네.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삼삼공보다는 얘가 더 나아요. 출력도 그렇고. 운전의 재미나 밸런스 면에 있어서 절대 못하잖아요. 그리고 전자장비 쪽이나 자재제어 쪽은 어, 다른 부분으로 좀 나은 부분도 있고 못한 부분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편안한 특성과 주행 느낌에 따른 종합적인 평가를 놓고 보면 얘가 더 지금은 일반 운전자에게 더 적합하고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서 그 변화의 폭이 극적이네요, 되게.
네, 뭐 완벽하게 터치 밸런스로 해서 전자제어 끄고서 움직인다 그러면 삼 시리즈가 나아요. 왜냐면 그 하드웨어가 좋거든.
그렇죠.
그래서 전자제어를 넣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얘기는 달라.
그러니까.
예전에는 전자제어를 키든 끄든 비길 수가 없었어.
예전에 그냥, 예, 안 좋았어요, 이게.
어, 전자제어를 끄면은 더 벌어지고 전자제어를 켜도 그 간극이 안 좁혀졌는데, 지금은 전자제어를 만약에 끄서, 꺼서 운전을 한다 그러면 지칠십의 밸런스가 삼 시리즈보다는 못해요. 삼 시리즈가 더 오랫동안 그 포맷을 잘 유지해왔고 기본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 좀 더 나은 완성도를 보이는 건 맞는데, 전자제어를 만약에 켰을 때 완벽하게 한계에 가지 않고 한계 근처에서 스포츠성을 즐겼을 때 오는 느낌은 삼삼공보다 얘가 더 종합적으로 나아요. 분명히 이천십칠 년에는 그런 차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아니었어. 절대 아니었어.
<laughs> 그게 더 신기해, 지금.
근데 지금은 그런 차가 됐어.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는 무조건 하드웨어로 평가하고, 그건 전 눈으로 봐서 뭐 아나?
그러니까 요새는 사실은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 그 띄워서 하체 보는 거 있잖아요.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그거.
의미가 없는 게 이게 뭐 플랫폼화된 전기차들은요, 그 하중과 그 밸런스에 맞춰서 섀시가 설계된 거라서 내연차의 그 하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알 수가 없거든요.
몰라. 나중에 그런 사람들 그럴 거야. 사인파가 눈에 보인다고.
네? <laughs>
피더블유의 사인파가 이게 좀 촘촘하고 얘는 좀 아닌데요? 그러면서 뭐 그런 얘기도 할지도 몰라.
그럴 리가 있나. 그걸 중간에 제어 라인을 따서 계측기로 보지 않는 이상, 그러고도 워낙 스위칭 속도가 빠서 일반 오실로스코프로는 보지도 못해요. 되게 고급 막 몇천만 원 하는 오실로스코프로 봐야 그런 거 볼 수 있는데.
음, 내가 이래서 공대생이 싫어. 뭔 얘기를 하면 다큐로 받아. <laughs> 아주 짜증나. <laughs>
공, 공송합니다.
어, 그냥 뭐, 와, 하고 끝내야 되는데. 아주 막 그냥 계속 나와, 그냥 아주 그냥. 이래서, 이래서 공대생이 싫어. 나도 같은 부류인데, 그게 나를 싫어하나 봐, 사람들이. 내가 뭐 얘기를 하면.
아,
이렇게 막 이렇게 멍하니 쳐다보는 이유를 이제 알겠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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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이게 거울이 있어야 돼.
네. <laughs>
어쨌든, 네. 그래서 저희가 지칠십 관련해가지고 뭐 추천, 안 추천 이걸 떠나서 이건 의미가 없어, 지금. 얘를 추천하고 안 하고 이 얘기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야.
뭐, 그렇죠.
사든 말든 그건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난 모르겠어. 그리고 이 차가 많이 팔리든 안 팔리든 우리 관심이 없어. 뭐 우리 주머니에 뭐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무슨 관심이 있어.
어, 그, 그.
그러니까 이 차를 사든 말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그리고 뭐 이 차가 가성비가 좋은지 안 좋은지 난 모르겠어. 그것도 사실 내 관심사가 아니야. 왜? 이건 내가 살 차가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관심이 있는 건 이천십칠 년도의 차가 왜 육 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달라졌느냐, 그리고 왜 이렇게 다른 차가 됐느냐, 이게 어디서 기인된 거냐고 보니까 물론 차체의 하드웨어적인 조율도 있었겠지만 그 브이엠씨 영역이 전기차로 가면서 완벽하게 확대가 됐고, 그러면서 출력과 stability control의 조화, 전자제어의 조화가 이제는 하드웨어에서 부족했던 부분, 하드웨어에서 약간 시대에 뒤떨어지는 부분도 어느 정도 끌어올려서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차로 변화되게끔 느끼게끔 만들어주고, 전자제어도 우리가 그토록 이 맛이야, 이 감칠맛이야 하는 독일차의 수준에 내가 볼 때는 거의 비슷해.
음. <laughs>
비슷해. 이걸 뭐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뭐 현대 따위가 이럴까봐 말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 아 이거 다 그래, 욕하려면 욕해. 비슷해, 비슷해. 눈 가리고 한번 해봐요. 몰라.
모를 거야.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이 브이엠씨 영역, 현대 브이엠씨가 좀 더 일반 도로나 winding에서 좀 더 세련된 동작을 보여주는 게 맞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뭐야 이건?
아, 여기 고장났네요.
뭐예요?
무슨 차지?
제, 재규어네요?
재규어네요? 어, 재규어 답네.
그래, 재규어네.
재규어는 두 대 사야 된다니까, 저, 저, 아, 랜드로버 재규어는 두 대씩 사야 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두 대가 같이 움직여야지. <laughs> 죄송합니다.